지금부터 선제 타격 망발, 윤석열 무리 청산, 전쟁화근, 미군 철거, 반미투쟁본부 19차 장흥 반미대장정을 시작하겠습니다. 시작에 앞서 자주통일과 민주주의를 위해 투쟁하다 산화하신 열사들을 기리며 묵념의 시간 갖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다음으로 투쟁하는 민중의 노래 임을 위한 행진곡 부르겠습니다.
바람도 명예도 이름도 남김없이 한평생 나가자던 뜨거운 맹세, 둥지는 간데 없고 깃발만 남겨 새날이 올 때까지 흔들리지 말자. 세월은 흘러가도 상처는 안다. 깨어나서 외치는 뜨거운 함성 앞서서 나가니 산자여 따르라. 앞서서 나가니 산자여 따르라.
선제 타격을 망발하는 윤석열 국민의힘 호전무리를 청산하는 것은 현시기 우리 민중에게 가장 중요한 투쟁 과제입니다. 우리는 반외세 투쟁에 떨쳐 일어섰던 역사를 가진 장흥 민중과 함께 반드시 미군을 몰아내고 자주와 민주, 통일의 새 세상을 앞당길 것입니다. 힘차게 구호 외치겠습니다. 선제 타격 망발하는 윤석열 무리 청산하자! 친미 호전무리 국민의힘 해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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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침핵 전쟁 연습 중단하고 미군 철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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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군 철거시키고 자주통일 앞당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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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번째 순서로 장흥군민 송무호 선생님의 발언입니다.
죄송합니다. 호흡기가 약한 관계로 마스크를 벗었습니다. 저는 장흥 군민 송무호라고 합니다. 오늘 이렇게 서울중앙에서 장흥으로, 어제는 영암에 들렸었지만 오늘 장흥으로, 내일 광주, 또 다음날 전주, 이렇게 반미 대장정을 하려고 귀한 동지들께서 내려오셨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습니다. 반미다 하면은 쉽게 들을 수 있는 얘기가 아니죠. 미군 철거다, 미군 철수다 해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특히 이 전라남도는 미군정 이후 뼈아픈 역사를 갖고 있는 곳입니다. 그 이전에 갑오 농민혁명 때에도 여기 장흥이 마지막 전쟁터가 되었듯이 어떤 외세에 대한 항거 정신에서는 그 어느 곳보다도 강렬한 것입니다. 여태까지는 미군 철거다, 반미 투쟁이다, 이러한 얘기가 터부시되고 심지어는 빨갱이들이 하는 소리다, 이렇게 치부되기도 하였습니다만, 이제는 심각하게 과연 우리에게 미국은 어떠한 나라인가를 심각하게 고민하고 결단해야 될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최근에 우크라이나 전쟁을 기회로 해서 세계가 급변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인 듯 하지만 실제로는 미국과 서방 대 러시아의 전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현 정권은 단순한 꼭두각시에 지나지 않습니다. 실제 싸움은 미국과 러시아가 하고 있습니다. 또 그뿐이 아니죠. 대만을 둘러싸고 러시아와 미국이 대립하고 있습니다. 중동에서 이란과 미국이 대립하고 있습니다. 여기 한반도, 조선반도에서도 마찬가지죠. 미국과 조선이 심각하게 분초를 미국의 일방적 패권 속에서 미국의 말이라면 복종해야 되는 것이 이 세계적인 현실이었습니다. 대한민국은 그 중에서도 가장 미국이 미국에게 적인 반식민지 국가라고 해도 모자랄 만큼 미국에게 나라였습니다. 지금도 그렇고요. 인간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생명이라면 그 생명을 지키는 것이 군사권이고 외교권, 군사권 외교권에서 미국에게 100% 지금 이 상태로 이 세계가, 세계의 질서가 재편되는 지금. 그런데 얼마 전 대통령 선거에서 당선이 되었습니다. 정말 철없는 도 못하게 선제 타격이라 쏟아내고 있습니다.
소위 극 안보를 빙자해서 이 나라가 부를 누려왔습니다. 대한민국의 는 그게 만능의 열쇠 때문에 그저 한미동맹 강화 이렇게 말로만 정권을 잡아왔습니다. 이번에 윤석열이야말로 그보다도 그 속성에서 벗어나기 극렬한 대미 예속 정책을 필 것으로 생각합니다. 큰일 납니다. 대한민국의 한미일 삼각제재로 영원히 예속되는 한 우리나라는 앞으로 자주 독립의 기회가 없습니다. 따라서 이제 우리는 미국의 일방적인 종속으로부터 벗어나야 합니다. 그래서 한 나라가 다른 나라의 가장 종속적인 상태, 이 땅에 무려 70몇 년씩이나, 그 이전에 일본이 41년을 이 땅에 점령하고 있었는데 이제 미군이 이 땅에 주둔이라는 이름으로 군사적인 점령 상태를 77년 이 세상에 이 자기 나라 군대를 자기 나라 대통령이 그러한 나라가 딱 한 군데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대한민국의 군대도 미군 얘기입니다. 잘 말씀해 이 땅에 되어 있는 한 절대로 종속으로 지로서 땅에서 도.
하지 않고 컴퓨터로 조작하는 것은 얼마든지 미국의